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 아, 섹시피그 잘 지내고 밥 잘 먹고 살 많이 쪘겠지 뭐. <laughs> 아, 야, 신총인 줄 알았네. 아, 안 나오네 이거. 아, 신청 후기를 들기 들을 때 신청 생긴 것도 제대로 못 봐가지고 선생님 지금 지금 한 시간 동안 지금 신청 목으로 당기고 있는데 신청을 못 봤습니다.
멘하, 갑자기 죄송한데 신총 후기 들어볼 수 있나요?
<laughs> 눈도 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저 후기를 제가 얼른 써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소리. 어, 예, 신청 아니에요? 저 총소리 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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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만. 이게, 이게 신총이야. 어? 우와, 이 장전, 장전 소리부터 그 시기다. 연사도 돼. 오, very good. 이거는, 이건 잠시만. 손잡이 못 써야 돼야. 여러분, 이거 손잡이 못 쓰죠. 리뷰해야 되는데, 이 문제 같은 거 내가 리뷰해가지고 알려드려야지. 지금 여러분들한테 묻는 게 아니라. 저 도망갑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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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야! 신청 먹었는데 와 이랍니까? 아이고. 거야, 차차. 오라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에임이 왜 저래야. 어이구, 아이고, 테스트 해야 되는데. 벽, 벽에다 싸봐야 되는데. 아, 도망간다고 이거 따라올란가? 야, 너 신청이 지금 눈 멀어가지고 나 쫓아오는 거 아이가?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은요, 신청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칠육이 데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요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단발, 점사, 연사 됩니다. 연사가 이제 좋으니까 연사를 한번 해볼게요. 총은 연사 아니겠어요. 자, 수직 손잡이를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반동 제어를 좀 했는데도 좀 총 쏘기가 힘들거든요. 앵글. 아, 긴가민가. 잠시만요. 다시 한번 쏴볼게요. 앉아서 볼게요. 앵글이었고요. 수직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요거는 수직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콩비지하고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로자하고 콩비지랑 섞어 놓은 것 같아요. 점사도 좋을 것 같다고요? 점사를 한번 해봐요. 음, 점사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소음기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어때요? 괜찮나요? 어? 어, 아. <coughs> 이거 잘못 걸렸네. 여기서 구상싸움하게 생겼다. 아, 오케이. 이게 원래 사백 끼고 조금 하면은 반동 같은 게 좀 잡기가 힘들었는데 이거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잘못 뿌린 것 같은데. 어머나, 이거 총, 내 총, 이거 보정기 없어? 어, 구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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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피 먹어야 된다. 이거 쏘면 안 된다. 노잼 안 된다. 가자. 얼른 가자. 어, 프라이팬이 왜? 와우! 오, 박히는 거 이거 소음기였는데도 장난 아니게 세게 박히네. 이게 애 죽는 게 너무 세요. 세게 죽어. 뭔가 맞아 죽을 때. 아, 전장이 애매하다. 전장이 애매해. 집 안에 애가 있을 것 같은데 집에 원래 애들이 많이 숨어 있는 법이거든. 저기로 가야 돼. 요 등을 좀 닦고 갑시다. <clears throat> 그로자 콩비지 좀 섞인 느낌? 어, 그로자 콩비지 섞인 느낌이고 손잡이는 수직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지형이 이거는 너무 안 좋은데? 저기 하나. 여기 라인에 분명히 애가 있을 것이요. 근데 여기가 엄폐가 안 돼요. 그럼 내가 여기 닦고 애가 아마 선진입을 할 것 같거든? 요거 이제 위에 있는 애를 닦아야 돼. 발소리도 못 들었고 총소리도 못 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를 애가 없을 수가 없어. 있다. 아, 크게 맞았다.
어? 아, 나이스! 오, 야, 총 깔끔해. 수직 가세요, 수직. 수직이 맞아. 신총의 사기성. 손잡이는 수직이고요. 셉니다. 굉장히 세고 약간 이제 콩비지인데 데미지 더 센 콩비지 느낌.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